자, 매년 11월만 되면 전 세계 쇼핑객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 이름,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죠. 엄청난 할인율, 그리고 문이 열리자마자 시작되는 쇼핑 전쟁. 오늘은 이 거대한 소비 축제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들을 아주 깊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95% 잘못 보신 게 아닙니다. 어마어마하죠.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이 파격적인 할인율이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의 힘을 보여주는 상징이죠. 이러니 사람들이 열광할 수밖에요. 상점 문이 열리는 순간 그야말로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신나는 쇼핑 축제에 왜 하필 블랙이라는 뭔가 좀 어둡고 부정적인 느낌의 단어가 붙었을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이야기 말고도요, 여기에는 아주 흥미롭고 때로는 좀 충격적이기까지 한 여러 가지 유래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벗겨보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블랙 프라이데이의 시작부터 그 이름에 얽힌 여러 가지 이론들, 그리고 이 현상을 만든 미국의 소비 문화까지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다른 나라의 쇼핑데이랑 비교도 해보면서 이게 진짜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쇼핑 전쟁이 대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블랙 프라이데이는 그냥 하루 세일하고 끝나는 그런 날이 아니에요. 미국 문화에 아주 깊숙이 뿌리내린 하나의 사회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 블랙 프라이데이가 언제냐면요. 미국의 가장 큰 명절 중 하나인 추수감사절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추수감사절이 11월 넷째 주 목요일이거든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금요일에 연차를 딱 내면 목, 금, 토, 일 황금 연휴가 생기는 거죠. 바로 이 긴 연휴의 시작이 거대한 쇼핑의 신호탄이 되는 겁니다.
이걸 뭐 야생의 순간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예요. 좋은 물건을 먼저 차지하려고 새벽부터 달려가는 오픈런은 뭐 기본이고요. 며칠씩 텐트 치고 밖에서 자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도어버스터라고 해서 손님 끌려고 미끼처럼 던지는 파격 할인 상품 있잖아요. 이거 차지하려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안타깝게도 막 폭력 사태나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널리 알려진 그리고 딱 들었을 때 아, 그럴듯하다 싶은 블랙 프라이데이의 유래, 바로 흑자 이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 이야기는 회계장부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회계 용어에서 온 건데요. 옛날에 회계 장부를 손으로 쓸 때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손실이 나면, 즉 적자가 나면 빨간색 잉크로 썼대요. 그래서 in the red라고 부르고요. 반대로 이익이 나면, 즉 흑자가 나면 검은색 잉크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in the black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red는 손실, 블랙은 이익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론의 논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1년 내내 빨간 글씨, 즉 적자에 허덕이던 가게들이요, 바로 이 추수감사절 연휴를 시작으로 연말까지 매출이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장부에 빨간색이 사라지고 검은색 글씨, 즉 흑자로 돌아선다는 거죠. 바로 그 흑자로 전환되는 금요일이다 라는 의미에서 블랙 프라이데이가 되었다는 아주 직관적이고 긍정적인 설명입니다. 이게 얼마나 정신없었냐면 90년대 초반에 직접 오픈런을 뛰셨던 분의 경험담이 있어요. 문이 열리자마자 막 뛰어들어가서 뭔지도 모르고 그냥 눈에 보이는 걸 일단 잡았대요. 보니까 팩스기였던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 30년이 지난 지금도 그 팩스기가 작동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현장의 치열함이 느껴지는 한마디죠. 근데 이 흑자 이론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부터는 우리가 잘 몰랐던 어쩌면 좀 더 어둡고 복잡한 유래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 이야기들을 듣고 나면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이름이 전혀 다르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1869년 월스트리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에 두 명의 금융가가 금을 싹쓸이해서 시장을 조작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정부가 이걸 눈치채고 시장에 금을 대량으로 풀어버린 거죠. 결과는 금값이 폭락하고 주식시장이 붕괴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파산했습니다. 사람들이 이 비극적인 금요일을 검은 금요일, 즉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불렀다는 설입니다.
세 번째는 사실 가장 마음이 아프고 또 논란도 많은 이야기입니다. 미국 남부의 농장주들이 추수감사절이 끝나고 나서 흑인 노예들을 팔았던 날에서 유래했다는 주장인데요. 다만 이 주장은 명확한 역사적인 근거가 부족해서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이야기가 계속 언급되는 건 블랙이라는 단어에 담길 수 있는 어두운 역사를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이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는요, 훨씬 더 현실적이에요. 1950년대 필라델피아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때만 되면 추수감사절 연휴를 즐기러 온 쇼핑객들이랑 또 미식축구 경기 보러 온 관중들이랑 뒤엉켜서 도시 전체가 그냥 마비 상태였던 거예요. 이 끔찍한 교통체증과 인파에 지친 경찰들이 "아, 진짜 끔찍한 검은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다." 이렇게 불평한 데서 유래했다는 아주 생생한 이야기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이렇게 네 가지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가게 장부가 흑자로 돌아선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금융위기나 노예 매매 같은 비극적인 역사, 그리고 도시 전체가 혼란에 빠졌다는 부정적인 이야기까지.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가 가장 와닿으시나요?
좋아요. 이름의 유래가 어떻든 간에 도대체 이 블랙 프라이데이가 어떻게 해서 오늘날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대한 쇼핑 현상이 됐을까요? 특히 미국에서 말이죠.
이제는 그 이름의 기원을 넘어서서 이 현상이 자라난 문화적, 경제적 토양을 깊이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핵심적인 차이가 하나 나와요. 바로 재고를 누가 책임지느냐의 문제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 팔린 물건을 다시 제조업체에 돌려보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미국 유통업체들은 일단 물건을 사오면 그게 다 자기 책임이에요. 안 팔리고 창고에 쌓이는 순간 그건 전부 빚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손해를 좀 보더라도 95%라는 말도 안 되는 할인을 해서라도 어떻게든 팔아치워야 하는 절박함이 있는 겁니다.
이런 구조에 기름을 부은 게 바로 2차 세계대전 이후의 엄청난 경제 호황이었어요. 미국인들은 팍팍 쓰는 소비 문화를 즐기기 시작했고 월마트 같은 거대한 창고형 매장들이 막 생겨났죠. 특히 이 시기에 자동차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소비의 상징이 된 거예요. 차체가 점점 커지고 트렁크도 넓어지면서 창고형 매장에서 싼더미처럼 사온 물건들을 가득 싣고 다닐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눈을 좀 돌려서 다른 나라들은 어떨까요? 미국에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다면 다른 나라에도 비슷한 대규모 쇼핑 행사들이 있거든요. 한번 비교해보죠. 먼저 영국에는 박싱데이가 있어요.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인 12월 26일인데 옛날에 귀족들이 하인들한테 상자에 선물을 담아주던 전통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더 큰 규모가 된 중국의 광군제가 있죠. 광군이 싱글, 솔로라는 뜻인데요. 11월 11일 외로워 보이는 숫자 1이 4개나 겹친 날, 우리 솔로들도 스스로에게 선물하자, 이런 재밌는 취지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자, 지금까지 블랙 프라이데이의 정말 다양한 얼굴들을 살펴봤는데요. 흑자 전환이라는 희망적인 이야기부터 어두운 역사, 그리고 거대한 소비 문화의 탄생까지. 그럼 이 거대한 소비 축제가 오늘날 우리한테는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살펴본 자료의 마지막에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되게 인상 깊었어요. 온갖 쇼핑을 다 해보고 난 끝에 내린 결론은 가장 최고의 쇼핑은 새로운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물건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재활용하는 것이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가 그렇잖아요. 엄청난 할인율에 마음 흔들리고 뭔가 자꾸 더 갖고 싶고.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진짜 현명한 소비란 무엇인지, 그리고 나의 진짜 만족은 어디에서 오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